저 부, 볶아야 되는데, 여보?
이거 지금 볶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
자, 그러면 물이 끓고 나면 요리 순서가 어떻게 됩니까?
음. 이제 이 빠게리를 넣어서 십오 분간 삶는다.
네.
마늘은 내가 생각할 때는 마늘을 넣고 해물을 넣고 같이 달달 볶아.
마늘도.
근데 무슨 파스타는 보통 오일이 좀 들어가지 않아?
오일 들어가.
오일이 들어가지?
버터랑 올리브 오일 들어갈 거야.
그지?
어.
여기는 뭐가 맛있어야 맛있는 거야? 그냥 이게 재료가 좋은 게 들어가니까 맛있는 거야?
아니, 해물 맛있고.
어.
나중에 우니 좋아하는 사람들은 얹으면 있으면, 근데 없어도 맛있던데?
어. 어. 아, 우니는 익히면 안 되구나, 그러면.
나는?
우니는 생으로 얹어야지 되고.
어. 음, 음, 음.
저는 근데 맛있게 먹는 건 되게 잘해요. 엄청 맛있게 먹어요. 그래서 어, 나 같이 내가 밥 먹으러 사람들하고 다니면, 아, 나는 별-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나는 안 먹을래? 너만 먹어. 이러면 내가 먹는 거 보면 꼭 그 사람, 아, 나도 먹어야 되겠다. <laughs> 이러고 시켜 먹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맛있게 먹을 자신은 있어. 김 시간?
시간 제, 어, 면 삶는 시간.
정 피디 지금 몇 시예요? <laughs> 네, 그러면 열두 시 사십팔 분에 하면 되겠네.
열두 시 삼십삼 분입니다. 네. 제가 알기론 원장님도 이렇게 관리를 많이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음. 네. 제가 해본 다이어트 중에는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거를 저기 부인께서는 건져주시고 저는 이거 볶을게요.
이거, 음, 성에,
야, 이 정도면 그냥 사모님이 하시는 거랑 크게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그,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아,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와이프는.
아, 마늘, 마늘, 마늘.
아, 마늘. 아, 이제 마늘이야.
음,
이거 잽싸게 마늘을 가져와서.
아니, 음, 저다 타면 안 돼.
오케이.
마늘이 타지 않게 잘.
어, 이거는 타지 않게 볶아야 되네. 그러면 불을 조금, 어, 줄였어.
불 줄였어, 줄였어.
음. 자, 항상 한 발 앞서 가시네요. 아, 근데 진짜 냄새가 진짜 음식점에서 맡을 수 있는 그런 냄새가 나네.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세요.
내가 한 거라고 믿겨지지 않는. 뭐 이거 이렇게 하던데?
노릇노릇하게 볶아. 아, 그런 짓 하지 마.
이렇게 하나? 이, 이렇게? 아, 이런 거랑 하지 마.
음, 노릇노릇 타지 않아야 돼.
정 피디 냄새 좋지 않아? <laughs>
원장님 마늘 하나 볶으셨습니다. 네, 누가
<laughs> 아니, 원래 음식 맛은 기본적인 그 간에서 나오는 거잖아. 어, 노릇노릇해진다.
음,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가면 탈 것 같아.
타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제 이때쯤 빼서, 그지?
음, 음. 아니, 이제 햄을 넣을 거야. 자기가 너무 크게 썰었.
어, 노릇노릇해졌어.
어, 크게
아, 결국은 다시 하시는군요.
넣을게. 아, 여보, 가져와.
그지?
탔잖아.
호라, 내가 그래서 이거 불 안 대고 있었어.
아니, 가져. 어.
어.
탔네.
거봐, 내가 그랬잖아.
그렇지 뭐. 저 불 볶아야 되는데, 여보?
이거 지금 볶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 거기다 뭐, 불에다 볶아야지.
아, 근데 이거 해보니까 재밌다.
응.
좀 알면. 나지? 그지? 역시 우리 팀장이야.
와인이 날라가야 돼.
음.
날라갔어?
아, 술 냄- 아까 와인 부어서 술 냄새가 확 나니까 조 팀장 좋은 냄새 난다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술 냄새 확 나니까?
아니, 팀장님께서 예, 약간
우리 조 팀장이 <laughs> 술을 좀 좋아하나?
술을 좋아하시죠?
음.
예.
그러니까 아까 마- 나는 마늘 구울 때 냄새가 좋았는데 조 팀장 와인 넣고서 와인 냄새가 확 나니까 그때 어 좋은 냄새 나요 이랬던 거야. <laughs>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 음, 도저히 내가 한 거라고 믿기지 않아.
물 넣을게.
어
오, 오, 있어 보여, 있어 보여.
물 넣어.
여보, 둘이 하니까 재밌다.
응? 아, 됐어.
난 재밌다. 넌 힘들지 모르겠지만.
난 재미없어.
아니 근데 이거 생각보다 진짜 재밌네. 나는 라면 하나 끓여 먹으라 그래도 되게 귀찮아서 와이프 없으면 딸내미한테 아빠 라면 하나만 끓여줄래? 이렇게 애교 부려갖고 하나 얻어 먹거든.
전형적인 아버지의 모습이시네요.
아 근데 이거 내가 해도 맛있겠는데? 이건 뭐야?
불 끄고 올리브오일에 마구 저어줘.
아 이거 올리브 오일이야? 그렇지 이게 그렇지.
마구, 마구.
어. 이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야지. 이거 좀 이쁘게 담아야 되는데 이쁘게 담겼나?
맛은
와, 야 이거 나한테 이, 이 기회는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냐
형수입니다. 야,
아, 자.
인간적으로.
야,
마지막에
뿌리고 싶은 대로 뿌려.
자, 마지막을 사모님이 하셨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모님이 끝내신 거야.
마지막으로 이러면 마지막으로 내가 하게 해줬어야지.
아까 사모님이 하신 거 이렇게 좀 드러내주시고.
아, 우니를 좀 얹어야지.
어우.
여보, 이거 어떻게 얹어야 돼?
아니, 떠서 그냥.
뿌려?
아니, 또.
그냥 먹고 싶은 만큼 자유롭게 먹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몸무게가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어.